이게 무슨 뭐 교촌치킨이라며? 여기 써줬네. 자, 먹어요. 왜 저거는 감자가 있대?
서비스.
이거는 왜 서비스 안 줬어? 이걸로 줬어? 어이, 줘봐. 밥.
안 먹을 거예요?
아, 뭐 조금 남아서. 이거 반찬에 먹으면서.
또 찍어 먹어봐.
너 찍어 먹어.
할머니 찍어 먹어봐.
어디 보자. 맛있다.
누르지 마. 이게 잘 안 보여, 치킨이. 뭐 줘?
젓가락을 줘봐. 손으로 먹기가 그렇잖아. 사진 찍은데.
어느 나라는 손으로만 먹는다면서?
그건 그 나라는 그렇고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배고파서 내가 저 감을 하나 먹었어. 대박.
할머니 감 엄청 맛있게 먹는데.
나 감 좋아해.
근데 감하고 홍시하고 뭐가 틀려요?
홍시지 뭐.
홍시야? 아, 그런 건가? 감이 좀 썩으면
말랑말랑이지 뭐. 홍시라 하는 거지 뭐.
그런가?
그럼. 말랑말랑 지금 땡감이고. 떫으니까 땡감이라 한 거지.
떫으면 먹지도 못하잖아요.
못 먹어.
근데 할머니는 참 <clears throat> 배고픔을 못 참는 것 같아요.
못 참아. 나 배고픈 거 엄청 못 참아.
누구는 못 참나? 너는 잘 참더라. 왜 어제는 하나도 안 먹었어?
어제는 바로 준서 치킨 시켜주려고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, 저한테.
응.
방 들어왔을 때 나 불 꺼져 있었지 않았어요?
응.
나 자고 있었어. 좀 머리가 미열이 나더라고.
응.
그래서 컨디션 안 좋아서 그냥 안 먹었죠. 37.5?
응.
어때?
맛있어.
짜다며?
한가할 그지. 이거는 기름에 안 튀긴 거라고?
아니, 이거는 기름 튀긴 거야. 짜다는 느낌밖에 없어요? 달달하다는 느낌보다?
껍데기가 달리 속 고기는 괜찮아. 양념이 그렇지.
밥 좀 줄까? 밥 좀 더 줄까?
나 먹었어. 그만 먹어.
원래 근데 사람들이 근데 치킨하고 밥이랑도 같이 먹는데요.
응. 그걸 먹었잖아. 세 개 먹었어.
어, 그래, 난 더 먹은 건 줄 알았네.
세 토막 먹었어.
엄청 되게 맛있게 먹어.
어?
맛있게 먹어 보여가지고. 더 먹어요.
더 먹을 거야. 하나 더 먹을 거야.
하나가 아니라 몇 개. 나 이거 다 못 먹어. 나 진짜
많이 먹어.
위가 적어졌기 때문에 옛날에 나가 아니야.
나도 이것만 먹어.
그럼 시래기국이면 배추 시래기국이에요?
아니, 무.
아,
무청.
저 밖에 뭐 있는 거?
응. 저거 널면서 좀 삶아놓은 거 있었어.
음,
삶아놓은 거. 나는 따뜻한 쓰레기국을 좀 먹어야지.
더 먹어요. 하나만 더 먹어. 하나만 더 먹어. 하나만 더 먹어.
배불러 이제.
얘를 찍어 먹어봤어요? 찍어 먹어봐.
매콤하해? 이거 찍어 먹어. 잘 먹었습니다.